홈플러스는 십육 일 목요일부터 십구 일 일요일까지 마이 홈플러스 멤버 특가 몽블랑제 전품목 반값 행사를 진행합니다. 코인육수 십여 종이 원 플러스 원이고, 컷 파인애플 청크와 허니듀 멜론도 원 플러스 원입니다. 세계맥주 팔십여 종은 다섯 캔에 구천구백 원이며, 파스타소스 이십여 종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. 가전행사는 구매금액별 혜택이 상이하니 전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